두 번 이겼어.
오 판 삼 승.
와,
왜요? 본인이 중도 포기해도 돼요.
두 번 이겼고.
참, 참, 참.
세 번 이겼다. 방금. 세.
가위바위보 하고.
야, 이거 아니지. 야,
위는 없어요. 좌우만. 아, 이거 업그레이드 아니에요. 좌우만 할 거예요. 위아래까지 있으면 너무 복잡해.
참.
짬, 짬, 짬.
참, 참, 참. 참, 참, 참. 와, 이거.
이건 아니에요. 본인이 파울이에요.
이겼잖아요.
그러니까 본인이 진 거예요.
이겼죠?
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 개만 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었잖아. 어, 어.
저 이겼어요.
임가윤.
우와, 세계의 대결이다. 나오세요.
가위바위보. 지금 학원 가기 전에. 참, 참, 참.
알아, 알아, 졌어요. 좌우만 하는 거예요.
참, 참, 참.
졌어요. 자, 이 대 일이죠, 지금. 오케이.
아니, 내가 먼저잖아. 아니야, 나 이겼잖아.
아니, 아직 이긴, 이긴 친구가 계속 하는 거죠. 오, 이 대 이, 이 대 이. 아니, 아니야. 아, 이 대 일에서 공격권 대위, 누구야? 지환에게?
참, 참, 참.
오, 세계 대결. 아깝다.
참, 참, 참.
일 대 일. 이 대 일. 아니, 아니, 아니. 어. 오.
얘 때문에 인생이 야, 손이랑
와.
김승범이랑 이건 천하윤이야.
강현다손 나오세요. 가위바위보. 귀여운 척 하지 않습니다. 하세요.
왜 저래? 더러워 이거 안 되면 아. 참, 참, 참.
참, 참, 참.
참, 참, 참.
참, 참, 참.
오, 역시 잘해.
참, 참, 참.
아까비.
참, 참, 참.
여태까지
참, 참, 참.
어. 대위 아연 나오세요. 또 기, 기, 기세로 가위바위보.
기세로 누르는 거 아니야?
안 됩니다. 이거.
천하에 그렇게 별로 안 돼. 나, 난 졌잖아. 와. 와.
우와. 자, 방금 건 무효. 아니, 아니, 두 번째 건 무효. 요거, 요거 했어요.
오!
오, 아.
참, 참, 참.
와!
참, 참, 참.
오!
참, 참, 참.
아! 야!
아, 최대한 흉해.
친구 흉하다고 하지 않습니다.
참, 참.
정치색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
딱 맞네.
자, 지환 학생하고 할 친구는 대위. 와, 혼성 대결인가요? 가위바위보 하세요.
야, 너 왜 매수하라 해? 매수하지 마.
매수하지 않습니다. 서로 떨어지세요. 떨어지세요. 터치하지 않습니다.
가위바위보.
어.
야, 이거 뭐야?
어. 어. 아, 이거 내 이름 왜 적혔어?
참, 참, 참.
어!
와, 대위. 시작합니다.
이경이야, 이거 왜 이래?
나머지 조용히 좀. 어, 그래요. 승범 학생이 팔씨름 대회 하고 싶다고 합니다.
네, 뭐라고요?
팔씨름 대회도 하고 싶다. 와, 축하합니다. 소원 한 개 말하세요. 소원. 학급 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서로 예.
참, 참, 참. 이도 아니야? 유도, 유도. 참, 참, 참. 점점 내려가, 얘들아, 올라와.
얘들아, 안 보여.
어, 그냥 변의 경기처럼 사...
맞아, 맞아. 참, 참, 참. 오! 참, 참, 참.
변의 경기 승자는 이정준.